대왕 나더니 나, 나쁠 거 없다.
예. 그, 아, 저기 막 순을 막 잘라보는구나, 밑에 것들은, 예.
예, 예, 쟁이로 선가.
예.
오늘 아침에 또 어떤 아저씨도 왔다 갔어.
아, 기과?
그지나 그지나 같은 아저씨다.
나가 선생은 해먹으려는
<laughs>
그 아저씨나 그 어머니
아, 이 집, 여기 집이 우리 집 마시게.
그 맞아.
아, 기과.
예.
걔는, 걔는, 그,
아니 이 둘 딴 집 하루방 그 하루.
음.
아, 옆집의 아저씨.
옆집 아저씨 와서.
예. 이 수,
그래요. 중갈 때
그지 너무 죽어버려.
그거 맞아 영어는
그냥 도영 내없어.
걔, 이거 농사 지으신 분이 저 밑에 저 지으신 분 그, 그분이지?
이제 뭐, 밭이 하도 여러 개 심어놓으나 모르겠다. 밑에도 그거다.
아니, 그 제재소 앞이.
제재소 앞에 심었지.
어디서
아, 박, 그건 박인갑다.
예, 박, 박에 접붙인 거라.
예.
이거 점식한 거라. 예, 심은 거.
와.
두 번 심은 거.
이건 자승거지.
다신 거.
지급을 안 해 자승거라.
아, 거기서 어디 가나?
그, 아, 그 아래 있다. 예.
이거 그때 자산 짝 그.
음. 아, 이제 싹 잘라보는구나.
이런 순행에 잘 안 열, 열어도 달고, 이 원선을 키워야지.
예.
본선을 키워줘야지. 이런 햄수다 우리도 경험한 햄수.
아, 본선, 보,
본선에 호, 수박을 열려야 되는데, 이런 선.
아, 근데 보통 수박은 예, 원순 잘라불고 손자순에서 열린 데는 막 그런 게 많은 거 아닌가?
아니서 손자손에 열면 안 돼.
아, 본순에서 열어야 된대 맛이.
본선에서 열려야 막 낭품만서 커가지고 된대. 햄수다 모르고도 크, 크기도.
아, 낭품만 써 크고. 어. 그럼 여기서 수박 세 개밖에 안 따겠다, 예, 하나에.
무슨 말씀? 서너 개 탈퇴.
아, 저기서 보재는 한 그물 때문에 얼렁얼렁 잘 안 보여가지고. 원순을 키워라.
이거 망가져버려.
아이고, 비가 이젠 안 온대 흔한 게.
이거 어찌, 어찌 냄새가.
예.
언제라도 유월 달라면 더
응,
더 덥고.
어, 어, 육월이
윤요 병해분한
응.
구월 달까지도 덥더라.
이 박, 박의 순이로구나, 박의. 걔나 차 밑에 내려갈 때 보면요, 그 어디 막 하얀 큰큰한 수박들 차로 막 사려 와십디다.
예.
근데 수박 깨진 거 사다 그네 닭들 주전에도 주인이 누겐지도 모르고
아, 닭도 키우시고.
닭 우리 집이 열 마리 있었다.
아이, 하얀
아영들 하시지.
열 머리는 하얀
<laughs>
하얀 열 머리는 하는 거.